안녕하세요. 오늘은 정적 멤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적 멤버를 배우기 위해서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이 포인트 클래스를 가져다 쓰도록 할 건데요. 이 포인트 클래스는 점의 좌표를 관리하는 클래스로 instance의 variable로 x와 y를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정적 멤버를 가지고 어떤 코드를 작성을 해볼 거냐면요. 이 생성된 점의 좌표가 몇 개인지를 카운트하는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희망하는 거는 instance가 생성될 때마다 변수의 값이 일씩 증가가 돼서 피원 좌표를 생성하면 개수는 일, 피투 좌표를 생성하면 생성된 좌표의 개수는 이, 피쓰리 좌표를 생성하면 생성된 좌표의 개수는 세 개가 돼야죠. 즉, instance가 생성될 때마다 좌표의 개수를 일씩 증가하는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우리가 private 멤버로 변수를 하나를 선언을 할 건데요. 좌표의 개수를 셀 수 있는 count라는 변수를 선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count 변수를 이렇게 선언하게 되면 어떤 상황이 되냐면요. 피원이라는 instance가 생성될 때도 카운트가 생기고요. 피투라는 instance를 생성할 때도 카운트가 생기고요. 그리고 피쓰리도 마찬가지로 카운트가 이렇게 생기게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하는 거는 instance마다 각각 카운트 변수가 각각 할당되는 걸 원하지 않고요. 우리가 지금 희망하는 거는 뭐냐면 카운트라는 변수는 단 한 개만 메모리에 이렇게 딱 잡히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피원 instance가 생성될 때는 일이 되고 피투 instance가 생성될 때는 이가 되고 피쓰리 instance가 생성될 때는 삼이 되길 희망을 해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instance를 생성할 때마다 각각 할당되는 instance variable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instance 생성과 상관없이 무조건 메모리가 딱 한 번 이렇게 카운트처럼 instance가 백 개가 생성되더라도 이 카운트라는 이 변수는 딱 한 번 메모리가 할당이 돼야 될 텐데요. 그때 사용하는 변수가 바로 뭐냐? 클래스 변수라고 해서요. 정적 변수를 선언할 수가 있게 됩니다. 방법은 간단한데요. int라는 이 접근 제어자 앞에 뒤에다 static이라는 키워드를 써주게 됩니다. static이라는 키워드를 써주시게 되면 얘는 이제 instance variable이 아닙니다. instance variable이라는 건 뭐죠? instance가 생성될 때마다 각각 할당되는 게 instance variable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클래스 안에 있다라고 하더라도 static이 붙는 순간 얘는 instance variable이 아니라 뭐가 되는 거예요? 바로 정적 변수가 되는데요. 이 정적 변수는 아주 특이하게 동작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볼게요. 프로그램의 실행은 항상 메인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 메인이 실행되기에 앞서서 메모리가 딱 한 번 잡혀서 초기화해주는 변수가 있습니다. 그 변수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정적 변수라고 하는데요. 메인 함수가 실행되기에 앞서 static으로 선언된 변수는 메모리가 이미 잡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정적 변수는 메인보다 앞서 이렇게 메모리가 잡히게 되는데 클래스 안에 있다라고 해서 instance가 생성될 때 메모리가 잡히는 애가 아니에요. 딱 한 번만 메인 함수가 실행되기 전에 메모리가 잡힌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instance가 아직 생성되기 전이죠. 피원이라는 instance가 생성되기 전인데도 어떻게 됐어요? 얘가 이렇게 카운트가 메모리에 잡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볼게요. 이 정적 변수는요, 생성될 때 무조건 뭘로 초기화가 되냐면요, 영으로 초기화가 되어지는데요. 자, 이때 피원이라는 instance가 생성이 됩니다. instance가 생성될 때 메모리가 잡히게 되는데 이때 메모리에 잡히는 건 static으로 생성된 변수가 아니라 그냥 instance variable만 메모리에 잡히게 되는 거죠. 즉 엑스, 와이가 잡히게 되면서 영영으로 초기화가 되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때 피원이라는 instance가 생성이 됐을 때는 이 클래스를 왜 만든 거죠? 좌표를 저장하기 위해서, 즉 우리가 화면상에 영영 좌표를 저장하기 위해서 피원이라는 instance를 생성을 해준 거예요. 그러면 피원이라는 instance는 영영 좌표를 가지고 있는데 이 피원이 instance가 생성이 된다는 건 좌표가 몇 개가 늘어나야 돼요? 영에서 한 개로 늘어나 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 instance가 생성되면서 호출되는 이 method에서 이 카운트라는 애는 뭐가 되는 거예요? 일이 증가가 되어집니다. 그러면 카운트가 일이 증가되니까 영에서 일이 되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다시 돌아와 보겠습니다. 피투라는 instance가 생성이 됩니다. 그럼 피투라는 instance는 instance variable 뭐가 잡힌다고요? X와 Y가 잡히는 거죠. 그러면 instance를 생성하면서 넘겨지는 인수는 생성자의 매개 변수가 받게 되고요. 이때 x, y가 받아서 x, y의 값을 이, 삼으로 이렇게 초기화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삼 좌표가 이렇게 피투로 이렇게 잡혔다는 건 이때 생성된 좌표가 몇 개라는 거예요? 두 개라는 거죠. 그러면 카운트가 뭐가 돼야 돼요? 일 증가돼야 되죠. 그러면 이때도 어떤 코드를 써주시면 돼요? 카운트 뿔뿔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죠.
그쵸? 자, 마찬가지로 피쓰리라는 instance가 생성이 됩니다. 그럼 피쓰리라는 instance가 생성이 되면 XY instance variable이 이렇게 잡히게 되는 거고요. 그쵸? instance를 생성하면서 넘겨지는 인수는 생성자의 매개 변수가 처리해서 마이너스 십이와 삼십팔이 돼서 카운트의 개수는 뭐가 돼요? 삼이라는 값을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요. 여러분들이 정적 멤버를 선언하게 되면 각각의 instance마다 각각 할당되는 것이 아니고요. 메인 함수가 실행되기 전에 딱 한 번 초기화돼서 메모리가 잡혀지기 때문에 마치 모든 instance가 뭐 하는 것처럼, 공유하는 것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죠. 즉 피원 입장에서도 카운트 갖다 쓸 수 있죠. 피투 입장에서도 카운트 갖다 쓸 수 있고 피쓰리 입장에서도 카운트를 갖다 쓸 수 있으니까 마치 모든 instance가 이 카운트라는 변수를 공유하는 것처럼 사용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정말로 카운트의 값이 삼이 됐는지 한번 출력을 해볼까요? 자, 여기에다가 제가 이렇게 생성된 좌표의 개수는 몇 개입니다 라고 할 때요. 이때요. 우리가 정적 멤버를 이렇게 가져다 써줘야 되는데 이 멤버가 지금 무슨 멤버죠? private 멤버죠. 그러면 이 멤버의 값을 리턴해주는 getter가 하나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제가 공개된 getter를 하나 만들어 두도록 할 텐데요. public get point의 개수를 리턴하는 함수를 하나 만들도록 할 거고요. 이 method는 return 이 카운트를 리턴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카운트를 <laughs> 이렇게 리턴하도록 해줄 거고요. 이때 리턴되는 카운트는 int형의 변수죠. 리턴 타입은 int로 이렇게 선언을 해서 카운트를 리턴하도록 만들어 줄게요. 자, 그러면 생성된 점의 좌표의 개수를 리턴해주는 getPoint count죠. 그럼 여기에다 뭐라고 해주시면 되냐면 피쓰리 점 getPoint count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개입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뽑아보고요. 이렇게 해서 실행해 보면요. 생성된 점의 좌표의 개수가 세 개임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돼서 우리가 모든 instance가 공유하는 것처럼 사용하고 싶은 변수는 그때는 instance variable이 아니라 무슨 변수로? 정적 변수로 선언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정적 변수는 모든 클래스가 공유한다라는 의미로 보통 뭐라고 부르냐? 클래스 변수다라는 용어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클래스 변수다라고 부르는 건 뭐라고 보시면 되냐면 instance마다 각각 할당되는 변수가 아니라 모든 클래스에서 공유하는 것처럼 쓰이기 때문에 이런 변수를 우리는 클래스 멤버, 클래스 변수라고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피쓰리가 생성된 시점의 개수를 보니까 세 개죠. 그래서 여기가 세 개입니다 라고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나 드려보도록 할게요. 피쓰리 입장에서 개수를 보면 세 개였습니다. 그런데 피원의 입장에서 개수를 보면 이때 피원의 입장에서 개수는 한 개일까요? 아니면 세 개일까요? 음? 한 개일까요? 세 개일까요? 자, 생각해 볼게요. 피원 입장에서 instance 영영으로 초기화해주면서 카운트 뭘로 초기화를 해줬죠? 일로 증가를 해줬죠. 피투 입장에서 instance 이, 삼으로 하면서 카운트 이로 증가를 해줬죠. 피쓰리라는 instance 생성을 하면서 여기 마이너스 십이, 삼십팔 하면서 카운트 뭘로 증가를 했어요? 삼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면 피원 입장에서 카운트를 보나 피쓰리 입장에서 카운트를 보나 지금 같은 시점에서 카운트 값은 다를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라는 거죠. 마치 모든 instance가 이 값을 공유하는 것처럼 사용하기 때문에 피원 입장에서 봐도 삼이고 피쓰리 입장에서 봐도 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피원 입장에서 개수를 뽑아봐도 이 값은 뭐가 나오냐? 세 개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요. 약간 모호하지 않으세요? 왠지 피원 점 getPointCount라고 하면 피원의 개수를 물어보는 것 같고 피쓰리 점 getPointCount라고 하면 누구의 개수를 물어보는 느낌이 물씬 풍겨요? 피쓰리의 개수를 물어보는 느낌이 물씬 풍기죠. 그러면 약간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뭐냐면 이 카운트라는 애는 메인이 실행되기 전에 메모리가 이미 할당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카운트를 리턴하는 method가 이렇게 그냥 일반 method가 된다면 얘는 instance로 호출해야 되는 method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클래스 변수를 리턴하는 method가 일반 method인 경우 제한이 생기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클래스 변수를 리턴하거나 이 클래스 변수를 다루는 이런 method는 뭘로 써주시는 게 좋을까요? 정적 method로 써주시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말은 얘도 카운트도 static이 붙었죠. 그리고 getPointCount도 static이 붙었죠. 그럼 어떻게 되냐? 메인 함수가 실행되기에 앞서서요. 메모리가 잡히는 애들이 두 개가 된다는 거죠. 어떤 애가 잡혀요? static으로 선언된, static으로 선언된 애들은 모두 다 메모리에 잡히게 되는데요. 그 말은 여러분들이 이미 카운트가 메모리에 이렇게 잡히게 되고요.
클래스 변수는 무조건 영으로 초기화가 되고요. 그리고 get point count라는 이 method도 이 method도 메모리에 잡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정적 멤버가 되는 거죠. 그러면 메인 함수가 실행되기 전에 이미, 즉 instance가 생성되지 않아도 메모리가 할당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정적 멤버는 instance로 접근하지 않고요. 뭘로 접근하냐? 클래스의 멤버다라는 의미로 클래스의 이름으로 이렇게 접근을 해주게 됩니다. 즉 여러분들이 생성된 점의 좌표를 이렇게 뽑아내실 때요. instance가 생성되기도 전에 우리가 점의 좌표를 뽑아낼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instance가 생성되지 않아도 이미 카운트와 getPoint count는 메모리에 잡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처음에 instance가 한 개도 생성되지 않았을 때 카운트의 값은 당연히 뭐겠어요? 영이에요. 그쵸? 당연히 영 개죠. instance가 생성이 된 다음에 봤을 때는 뭐가 돼요? 세 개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클래스 내에 있지만 static으로 붙은 이 변수는 클래스 내에 있지만 instance가 생성된 여부와는 상관없이 클래스와 관련된 변수와 함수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마무리 지도록 할 건데 여러분들 이 정적 멤버 있죠? 정적 멤버에서는 this를 쓰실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this를 쓰게 되면 뭐라고 뜨게 되냐면 컨텐츠, 어, 컨테스트, context가 이걸 사용할 수 없다라고 뜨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우리가 그냥 문법적으로만 설명을 드리면 정적 멤버는 정적 멤버만 접근이 가능하고요. 정적 멤버 함수에서 요 정적 멤버 함수에서 요런 애들 x와 y 있죠. instance variable은 접근할 수가 없게 됩니다. 또한 this 같은 키워드도 쓸 수가 없고요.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x를 접근하려고 해도 이것 또한 에러가 납니다. 그러면 제가 일단은 문법적으로 정리를 해드리면요. 정적 멤버 함수는요. 정적 멤버에만 접근할 수 있다라는 거죠. 즉, instance variable에는 접근 불가능이고요. 그리고 this 키워드도 사용 불가하거든요. 그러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들 공부를 하실 때 이유를 모른 채 결과만을 공부를 하시게 되면 절대로 실력이 늘지 않아요. 그리고 금방 까먹게 되죠. 할 때마다 다시 찾아봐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번 이해를 해보자는 거예요. 왜 이해를 해보자는 거냐면 static이라는 이 정적 멤버 함수는 정적 멤버만 접근할 수 있지요. 이렇게 instance variable에 접근하려고 하던지 또는 this 키워드를 쓰게 되면 이 코드는 무조건 다 에러가 납니다. 자, 그러면 이유는 뭘까요? 바로요. 생성되는 시점, 태어나는 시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 어, 우리는 이순신 장군을 알고 있어요. 그쵸? 거북선을 만들어서 이렇게 그 이순신 장군을 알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뭐죠? 이순신 장군이 우리보다 먼저 태어나서 어떠한 업적을 남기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순신 장군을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순신 장군 입장에서는 저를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태어날지 태어나지 않을지 이순신 장군 입장에서는 제가 태어날지 태어나지 않을지 모르게 되는 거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메인 함수가 실행되기 전에 이 카운트라는 변수와 getPointCount라는 애는 이미 메모리가 이렇게 잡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잡혀 있는 애죠. 그런데 얘네들 시점에서 봤을 때 이 instance variable은 태어날 수도 있고 태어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가 태어나는 시점에 이 instance, 즉 instance는 생성이 된 시점이에요? 안 된 시점이에요? 안 된 시점이죠. 그러면 태어나지도 않은 자, 애를 어떻게 접근해? 접근할 수 없다는 거예요. 즉 이순신 장군이 저한테는 접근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어때요? 저는 이순신 장군한테 접근할 수 있죠. 왜냐하면 나보다 먼저 태어난 카운트나 getPoint count에는 접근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미 메모리가 잡혀 있으면 접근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적 멤버는 당연히 instance variable에는 접근할 수 없어요. 아예 메모리가 할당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this 키워드는 왜 사용할 수 없을까요? 그 이유는요. 바로요. this라는 이 키워드는 왜 사용을 하는 거죠? 요 일반 method들이 모든 instance가 공유할 때 우리가 this 키워드를 쓰는 겁니다. 즉 정적 멤버는요. this가 할당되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instance가 생성되면서 피원이 method로 호출했는지 피투가 호출됐는지 피쓰리가 호출됐는지를 구분하기 위해서 뭐를 넣는 거예요? this를 넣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this는 어디에서만 사용되는 거예요? 일반 method에서만 사용되지 정적 method에서는 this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적 멤버는 this 점 카운트라는 용어가 절대로 쓸 수가 없고요. 그냥 바로 카운트 이렇게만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제가요, 오늘 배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다른 언어를 배우시더라도 어, 거의 비슷한 사용 방법만 다르지 거의 똑같은 음, 방법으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잘 이해를 해두시면 앞으로 모든 공부를 하실 때 수월하게 접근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의가 좀 길어졌는데요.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